에, 안 적어놨네. 아, 아 요약글이지. 맨 마지막에 요약글이. 요약글 이거 보자. 예? 이거 요약된 거니까. 어. 자, 한 실험에서 자, 실험 대상이 피실험자들이 더 어쩐다 만들어낼 것 같아. 신뢰할 수 없는 반응을. untruthful이네. 뭐 했을 때? 어, 그러면 되지. 자, 그들에게 주어졌을 때, 피실험자에게 주어진, 주어진 이거 피피 챙기고, 뭐가 주어졌어? Delay, 미루는 거. Delay, 어, delay 챙기면 되겠네. 반응을 지연시키는 거야. 반응을 지연한다면 응답을 며칠 두고 말하는 거야. 예? 어, delay 챙기고. 예? 어. 그리고 그것이 내포하고 있다. 예? 내포하고 있어. 뭐를? 정직. 정직이 반응이래. 어떤 반응이야? 끝에 요거 챙기면 되겠다. 예? 어. 즉흥적으로 만들어지는 반응이다. 이래. 자, 그러면 응답을 미루면 이 사람들이 정직하게 한다, 안 한다? 안 해. 조작할 가능성이 높다 이 말이야. 바로바로 즉시 즉시 말하라 하면 어때? 정직하게 반응한다고 해? 어, 이게 주제네. 이게 주제. 자, 주제, 아, 여기도 있지만 똑같은 표현이겠네요. 얘가 주제라고. 요약에 있는 이 문장이 주제문이라고. 정직은 어쩐다? 즉각적으로 만들어지는 거다 이 말이야. 즉흥적으로. 미룰수록 조작될 확률이 높다 이 말이야. 그, 그, 그 윤석열의 얘네들 즉각 즉각 체포해야 되는데 계속 뭐 했어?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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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더니 뭐하니? 증거 다 없애고 조작하고 이 난리 부르스 치잖아. 모르냐? 관심 없냐? 이거야.
어떻게 하셨어요?
어, 금요일날 금요일날. 여, 여기도 주제야. 똑같아. 똑같은 문이야. 요거 먼저 보기 쉬운 내용이니까 이건 쉽잖아. 그치? 예. 정직이 어쩐다. 더 본능적인, instinctive네. 예? 즉흥적인이랑 똑같잖아요. 반응이다 이 말. 그리고 보여준대. That 이하를 보여준대. 어, suggesting하고 병렬로 돼 있네. 부정직은 뭐다? 더 큰 인지적 노력을 필요로 한다. Take 필요로 하다로 저거 필요로 하다. 취하다. 원래는 가지고 가다니까 가지고 가다를 한자어로 취 써서 취하다. 더 큰 인지적 노력. 인지란 말은 일부러 생각하는 거야. 조작하는 거야. 이런 의미야. 예? 더 큰 인지적 노력을 취하는 거다. 이 말이야. 한꺼번에 묶어서 주제다. 이 말이야. 예? 됐어? 불시에 질문을 하면, 내가 예상하지 못한 질문을 하면 어버버 하면서 뭐를 말해?
진실을 말하지. 쟤, 와, 쟤 너는 완전한 사기꾼이네. <laughs> 어? 불시에 불시에 뭔가 혀를 찔렀는데도 구라를 칠 정도의 난 사기꾼 거야.
응, 그런 거 같아요.
혀를 찔렸으면 진실을 말하게 돼 있잖아. 혀를 찔렸단 말이야. 이거잖아. 예?
응.
어. 요- 요거 이해되지? 요거. 어, 그래서 이건 쉬운 내용이니까 내가 주제 먼저 봤다. 이게 주제다. 안 적었는데. 그럼 여기서부터 봅시다. 흥미로운 revealing 적고 드러내다잖아. 예, 흥미로운 사실을 드러내는 일련의 연구에서 이렇게 reveal 드러내다. 흥미로운 사실을 드러내는 일련의 연구에서 흥미롭잖아. 연구자들이 주고 from 전치사고 괄호 해버리고 그다음 enrolled네 등록하다. enroll 등록하다. 자, 실험 피험자를 등록했다 이 말. 에? 어, 어디서? 잘 알려진 실험에서. 에? 뭐라고 불리는? Die 주사위다. 죽다 아니다. Die dice.
음.
어. 자, 컵 아래에 die라고 불리는 그냥 이 실험 이름이야. 실험 제목. 컵 아래에 주사위. 예, 이거 무슨 말인지 밑에 나오겠지 이제. 자, 실험에서 참가자들이 일련의 die roll을 했다 이 말이야. 주사위 굴리기를 했다 이 말이야. 주사위 굴리기를 컵 아래. 그리고 이 결과 요 요 요 요 앞에 요거 주사위 굴리는 거 이게 선행사다. 어, 이것의 결과는 이렇게 했네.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 접속사 and 넣어서 the results of 일련의 주사위 굴리기 them 이렇게 하면 되겠네. 주사위 굴리기의 결과는 이렇게. 그리고 주사위 굴리기의 결과는 자, 단지 그들만 볼 수 있었어. 다른 사람이 못 보는 거야. 정직 실험하니까 자기가 보고 자기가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 예. 그리고 나서 보고한대, 보고한대. 그 결과를 익명으로 anonymous 외워야죠. Anonymous 이거는 어. 님이 가운데 있는 님이 name의 의미다. un이니까 모르는 이름이니까 익명으로 이렇게 하면 돼. 자, 그 다음에 봐봐. 참가자들이 들었어, 들었어. 말을 들은 거야. 실험, 피실험자들이 듣다. Were told heard로 해석하면 돼. 그들이 뭐 했다고? 돈을 벌 것이라고. 뭐에 따라서? 자, 이제 뭐 할 거야? 처음에 이 돈이 안 걸리면 정직하게 말했겠지. 돈이 걸리니까 이제 어떻게? 조작하겠지, 조작. 예, 봐봐. 뭐에 따라서? Outcome, 결과에 따라서 굴리는, 주사위를 굴렸던 결과에 따라서 돈을 벌 것이라는 말을 들었다, 이 말. 예? 어.
자, 더 높은 이 굴리는 거, 점수가 높게 나온 거 보상받는 거야. 더 우호적으로 보상받는 채. 자, with 분사구문이라 적고, 아니 부대 상황이라 적고, with 맨날 한 거다. 명사 나오고 지금 피피 나와 있다. 피피 ring 또는 형용사 구오죠. 에? A가 B 한 채 하면서 더 높은 점수가 더 우호적으로 보상받는. 우호적으로가 뭘 꾸며? 우호적으로가 아, 아, rewarded를 꾸미죠.
왜
동사 수식 부사로 하는 거야. 더 우호적인 보상을 받는다면 돈을 많이 받는다, 적게 받는다?
많이
많이 받는다 이 말. 예? 그러면 좀 그 굴린 주사위 점수를 조작하려는 생각을 하겠지. 자, 보장하기 위해서 적절한 여건을 보장하기 위해서 연구자들이 다르게 했어. 다르게 하다, vary 다르게 하다. 시간을, 시간을. 자, 시간을 여기 뒤에서부터 여기까지 꾸민다. participant부터. 참가자들이 그들의 결과를 보고하는 시간을 다르게 한 거야. 하나는 뭐였겠어? 즉시 보고하고 또 하나는 지연된, 아까 delay 나왔으니까 이런 보고를 하겠지. 그래서 첫 라운드에서 첫 주사위를 굴른 거에서 그들이 어, 에스케이 투알이네. 참가자들에게 요구했네. 연구자들이 참가자에게 보고하라고. Immediately, 즉시 즉시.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그들이 지시받은 거야. 그럼 봐봐. 여기 여기 첫 라운드 할 때 얘들아, 첫 라운드 할 때 이 they는 누구예요? 이 they는 요, 어, 얘는 연구자들이고.
영자
자, second round의 they는 누구요?
participant.
어, 그렇지. 참가자들이죠. 그러니까 지시받은으로 나온 거지. 지시받은. 여기 뒤에 instructed. 에? 이해됐지? 지시받은. 연구자였으면 지시했다로 나와야지. asked처럼 능동으로 나와야지. 그렇게 하라고 지시받았다 이 말이야. 어, 뭐한 후에? 짧은 지연 후에 보고하라고. 에? Do so가 앞에 report the result였겠지. 에? 어. 자, 결과는 분명했다 이 말이야. 어, 의존하면서 지지하면서 뭐를 많은 연구자들이 오랫동안 에? 짐작한 것. 자, suspect 의심하다도 있지만 미루어 짐작하다, 짐작하다. 짐작하다 생각한 거. 오랫동안 생각해 왔던 것을 supporting 지지하, 지지해 줬다 이 말이야. 근데 오랫동안 생각한 것, 이 what절 있죠? 이 what절. What절을 즉 콜론 두 개로 해갖고 즉 해가지고 다시 설명한 거야.
자, 결과네, 결과. 즉각적으로 보고된 결과가 어쩐다? 더 정직했다고. 뭐보다는? 결과보다는. 어, those가 결과 받았겠지? 보고된 결과일 거 아니야. 지라고 조건. 보고된 결과. 지연 후에 보고된 결과보다는 더 정직했다 이 말. 그리고 어, 시사한대. 정직은 그래서 어쩐다? 더 본능적인 반응, 직관적인 반응이다 이 말이야. 어, 그리고 보여준대. 부정직은 뭐다? 더 큰 인지적 노력을 필요로 하는, 취하는. 이렇게 어, 그런 거다 이 말이야. 됐지? 요건 쉬우니까.